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튜브 친구들. 창현의 거리 노래방. 오늘 날짜는 이천십구 년도 팔월 삼십일입니다. 거의 뭐 여름의 끝자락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어, 오늘 거리 노래방이라고 생각하시면 여러분들께서 어, 생각하신 게 맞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저희가 여기 보시죠? 음악 영화 하면 뭡니까? 뭐 대표적인 작품들이 있죠. 영화 예스터데이, 또 영화 예스터데이, 아니요 아니요 그거 말고 영화 예스터데이, 그렇죠. 아, 뭔 소리예요? <laughs> 저는 영화 예스터데이밖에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정말 대표적으로 그룹을 얘기한다면 여러분들 비틀즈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영화 예스터데이와 함께하는 창현의 거리 노래방을 오늘 진행을 할 거고요. 그래서 시작에 앞서서 힐링을 주제로 한, 그리고 여러분들 비틀즈, 여러분들 정말 명곡들 정말 정말 너무 많거든요. 신박한 노래들과 함께 어, 버스킹을 한번 먼저 진행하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거리 노래방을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알고 있기로는 또 연예인분이 한 분 또 오신다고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끝까지 긴장 놓치지 마시고 방송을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고, 어, 일단은 저희 영화 예스터데이와 함께하는 비틀즈 버스킹부터 한번 만나보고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박수 한번 주시면 시작 한번 해볼까요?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 무대를 우리 장식해 주실 찬호님 나와주세요. 일로 오시고요. 좋습니다. 이쪽으로 와주시면 감사하겠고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김찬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 박수 한 번만 주실래요?
<laughs>
좋습니다. 우리 찬호님, 어, 일단은 간단하게 저에게 한 곡을 먼저 들려주시고 난 다음에 좀 인터뷰를 좀 했으면 좋겠는데, 저에게 오늘 첫 번째 노래 어떤 걸 들려주실 건가요?
네. 네. 어, 또 Yesterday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비틀즈, 더 비틀즈의 Yesterday라는 곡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설마 예스터데이. 아, 좋습니다. 일단 많은 분들께서 이 노래 다 아실 거라 생각하고요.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틀어주세요. 네, 그거 틀어주시면 돼요. 네. 여러분 박수 주시면 만나보겠습니다.
Yesterday, all my troubles seem so far away. Now it looks as though they're here to stay. Oh, I believe in yesterday. Suddenly, I'm not half the man I used to be. There's a shadow hanging over me. Oh, yesterday came suddenly. Why she had to go, I don't know. She shouldn't say. I said Something wrong, now I long for yesterday. Yesterday, love was such an easy game to play. Now I need a place to hide away. Oh, I believe in yesterday. Why she had to go, I don't know. She shouldn't say. I said something wrong, now I long for yesterday. Yesterday, love was such an easy game to play. Now I need a place to hide away. Oh, I believe in yesterday. 음, 음. 감사합니다.
와우, 잘 들었습니다.
네.
너무 좋죠, 여러분들? 아, 잘하네요.
<laughs>
좋습니다. 제가 여자였으면 전화번호 물어봤을 거예요.
정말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그건 아니죠.
<laughs> 네.
<laughs> 자, 자, 일단은 첫 번째 곡을 저희가 Yesterday를 한번 들어봤는데 특별히 뭐 이 노래를 선곡하신 이유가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어, 사실 비틀즈라고 생각을 하면은 이제 너무 많은 곡들이 있잖아요.
네. 네네네.
근데 이제 뭐 Let It Be도 있고 Hey Jude도 있고 뭐 너무 많긴 한데 사실 이제 Yesterday라는 곡이 좀 버스킹에서 부르기도 되게 뭔가 좀 분위기가 좀 너무 좋아하거든요.
네. 네.
제가 그 곡에 대한 곡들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준비해봤어요.
너무 좋죠. 오.
사실
혹시 비틀즈 노래 중에 이제 Yesterday 말고 어, 한 곡 더 뭔가 이렇게 버스킹에서 좀 더 부를 수 있을 법한 노래들이 뭐가 있을지 하나만 추천해 주신다면?
네. 제 기준에서는 Hey Jude입니다.
Hey Jude. 설마 다음 노래가 Hey Jude는 아니겠죠?
아, 이게 또 그렇게 돼버렸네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아, 이러면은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노래 저희가 바로 한번 들어볼 거고요.
네.
어, 두 번째 노래는 네, 비틀즈님들의 Hey Jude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Hey Jude.
네. 자, 영화 Yesterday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많이 여러분들 검색해 주시고 구월 십팔일 날 여러분들 개봉을 하거든요. 음악 영화 하면 여러분들 아티스트 중에 누가 가장 먼저 떠오르십니까, 여러분들? 당연히 비틀즈 아니겠습니까? 힐링하시고 여러분들 지친 삶에 여러분들 Yesterday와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틀즈님들의 Hey Jude 한번 들어볼게요. 박수 한 번만 주실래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Hey Jude, don't make it bad. Take a sad Song and make it better. Remember to let her into your heart. Then you can start to make it better. Hey Jude, don't be afraid. You were made to go out and get her. The minute you let her under your skin, then you begin to make it better. And anytime you feel the pain, hey, you refrain. Don't carry the world upon your shoulders. For where you know that he's a fool who plays it cool by making his world a little colder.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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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Hey Jude, don't let me down. You have found her, now go and get her. Remember to let her into your heart. Then you can start to make it better. So let it out and let it in. Hey, you begin. You're waiting for someone to perform with. And don't you know that it's just you? Hey, you, you do. The movement you need is on your shoulder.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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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Hey Jude, don't make it bad. Take a sad song and make it better. Remember to let her under your skin. Then you begin to make it bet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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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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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Hey Jude, baby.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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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Hey Jude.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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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Hey Jude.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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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Hey Jude.
잘 들었습니다. 와, 박수 한 번만 주세요.
감사합니다.
와, 너무 좋네요.
네.
좋습니다. 야, 어, 이거를 한국 분이 리메이크한 거 아닌가요?
아니 뭐 <laughs> 이게 약간 조금 원곡이랑은 좀 다르게 피아노 반주로 좀 편곡이 돼가지고 나오는 버전이거든요.
네. 아, 그래서 다른 느낌이 좀 났던 것 같은데 일단은 노래 너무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자, 일단은 우리 찬호님께서 두 가지 노래, 우리 Yesterday랑 그리고 Hey Jude를 이제 저희에게 불러주셨잖아요.
네,
어, 어떻게 보면은 본인한테도 이제 어렸을 때 비틀즈 노래를 좀 들었을 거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당연하죠. 사실
혹시 그 하나 여쭤보고 싶은 게 있다면.
또 이제 뭐 노래나 그냥 음악을 하는 사람들 중에서 비틀즈를 모를 수가 없죠, 사실.
네네네. 아, 그럼 가장 좋아하는 아티스트가?
당연히 더 비틀즈라고 <laughs> 있습니다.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좋습니다. 우리 찬호님께서 또 좋아하는 또 아티스트가 또 비틀즈님이라고 또 하십니다. 한국은?
네. 네?
한국은?
한국이요?
네, 한국분.
바, 아, 네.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소울트리시군요.
네, 그럼요.
<laughs> 알겠습니다.
당연하죠.
자, 일단은 우리 찬호님과 두 노래를 한번 들어봤는데 바로 이어서 어, 어떤 노래를 한번?
제가 또 팝 가수 중에서는 비틀즈를 가장 좋아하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한국 가수 중에서는 또 이제 박효신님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네, 소울트리.
네네네네. 아, 소울트리, 소울트리.
아, 아, 네네, 소울트리고요.
네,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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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나무, 나무.
나무고요. 네. <laughs> 그래가지고 박효신님의 해줄 수 없는 일 한번 불러볼까 하는데.
네. 아, 좋습니다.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요. 어, 요 노래까지 한번 들어보고 어, 저희 다른 참가자분들도 함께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자, 해줄 수 없는 일 맞죠?
일.
알겠습니다. 가보도록 하죠. 갑니다.
어려운 얘기 내게 힘겹게 꺼내놓은 네 마지막 얘기, 내 곁에 있기에 너무 담지 못해서 함께 할 수 있는 것 이별뿐이라고 아무것도 난 몰랐잖아. 너를 힘들게 했다는 게 그런 것도 몰랐다는 걸 도무지 난 용서가 안 돼. 아무것도 넌 모르잖아. 나를 차갑게 돌아서도 내일부터 볼 수 없어도 내 안에 넌 달라지는 게 아니란 걸. 그렇다는 걸 너도 알고 있잖아. 네가 원하는 무엇이든 다 할 수 있단 걸. 해줄 수 없는 건 오직 한 가지뿐이야. 너무 사랑하면서 너를 떠나가는 일 아무것도 난 몰랐잖아. 너를 힘들게 했다는 게 그런 것도 몰랐다는 걸 도무지 난 용서가 안 돼. 아무것도 넌 모르잖아. 나를 차갑게 돌아서도 내일부터 볼 수 없어도 내 안에 넌 달라지는 게 아니란 걸. Oh, yeah. 너를 위한 길이라면 그러고 싶어. Oh, 받아들이려고 해봐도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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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h, no, 네가 없이 살아가는 게 나에게는 자신 없으니까 아무 말도 못 들은 걸로.
아무 일도 없었던 걸로 오늘 일만 지워버리면 우리 둘은 달라지는 게 없잖아. 더 지치게 하는 일 없을 테니.
와,
감사합니다.
좋네요. 너무 좋네요. 역시 아 어떻게 보면은 두 정말 좋아하는 가수분들, 이제 팝 가수는 비틀즈, 또 한국 가수분은 솔트리.
네. 오늘 여기서 불러서 너무 좋아요. 그래서 <laughs>
예, 그러니까 두 곡 모두 또 버스킹 또 함께 해주셔서 우리 찬호님께 다시 한 번 더 감사하다는 말씀 좀 드리겠고요.
네. 네.
우리 수고해주신 찬호님, 어, 마지막으로 오늘 또 함께 보신 영화 예스터데이에서 한마디만 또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이번 이번에 언제 나온다 그랬죠? 구월 구월 십팔 일에 나오는 예스터데이.
십팔 일이요. 네.
아, 진짜 이거는 솔직히 안 보면 안 되는 너무 당연히 너무 유명한 가수분들이 밴드분들이 한 영, 바- 밴드분들로 주제로 만든 영화라서 어, 꼭 봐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진짜 일반인들도 꼭 많이, 그러니까 노래를 굳이 안 하셔도 이제 봐도 너무 감명 깊은 그런 영화가 될 것 같아요.
힐링이 되는 그렇죠.
네.
그런 영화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많이 오셔서 여러분들 또 같이 영화 예스터데이, 예스터데이 그리고 창현의 거리방도 사랑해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찬호님한테 여러분 박수 한 번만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마이크 저한테 주시고.
Until a month ago, you were a complete failure. And then somehow you became the biggest star in the world. As if by magic. So what happened?
John, Paul, George and Ringo, the Beatles. No. Stop it. Yesterday. It's one of the greatest songs ever written.
Well, it's not Coldplay. It's not Fix You.
When I find myself in times of trouble, Mother Mary comes.
I'm just uh, listening to Jack's new song.
Oh yeah. What's this one called?
Leave It Be.
Let It Be.
Well, rock on, Jack.
Word has got out about a new pop phenomenon.
Your music, it's incredible. We need you to come to L A. I am offering you money and fame.
Hello, Mister Sheeran. Love your work, man. Especially the rapping.
Oh, really?
No, only kidding. No, leave it to the brothers. That'd be my advice.
Hey Jude.
You're leaving, so I can ask you anything. How did I get in the friend column instead of the and I love her column?
Jack Mallett, what a superstar!
We could have been the perfect match, but now you're <laughs> the world's greatest songwriter.
I'm not.
Except you probably are.
It is my honor now to open this door for the moment the entire world has been waiting for. Nah, wrong door.
With the song, I do have a suggestion.
Hey, dude. Hey, dude, are you sure?
Hey, dude. He's right. That's better.